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아멘.
소망과 상상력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놀라운 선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소망과 상상력에 힘입어 사람은 새와 같은 날개는 없지만 새보다 더욱 높고 멀리 날 수 있습니다. 또한 물고기가 지닌 아가미가 없지만 어류보다 더욱 깊고 오래 바다를 유영할 수 있으며 맹수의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은 없지만 거대한 문명을 일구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의 바탕에는 소망과 상상력이 있기에 분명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동시에 소망과 상상력은 우리에게 깊은 고통이기도 합니다. 그 무엇으로도 쉽게 채울 수 없는 갈증으로 우리를 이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에서 소망과 상상력으로 위로를 누리면서도 고통을 받았던 한 사람과 마주합니다. 먼저 그의 소망이 어떻게 위로이자 고통이었는지 살펴본 후에 그리스도 안에서 드러난 그 소망의 완성을 확인하겠습니다. 안드레를 포함한 두 사람이 그리스도를 찾아왔습니다. 이후 안드레는 그의 형제 베드로를 예수님께 인도했습니다. 이후 예수님은 안드레, 베드로의 형제와 한 동네 사람인 빌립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 빌립이 예수님께 한 사람을 데리고 왔는데 우리가 주목할 나다나엘입니다. 과연 그에게 위로이자 고통이었던 소망이 무엇이었을까요? 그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사십칠, 팔 절에 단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에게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가사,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평가하셨습니다. 나다나엘이 살았던 갈릴리 지역은 앗수르에서 시작해 로마 제국에 이르기까지 여러 제국의 지배가 켜켜이 쌓인 지역이었습니다. 폭력과 살육의 기억이 깊게 새겨진 지역에서 거짓이 없이 살아간다라는 것은 대단히 이례적인 삶입니다. 오히려 상대방을 속이는 거짓은 무엇보다 유용한 삶의 수단이며 힘으로 다른 이들을 억압하는 폭력은 타당한 능력입니다. 하지만 무슨 일인지 나다나엘은 그런 삶을 거부하며 거짓에 물들지 않았습니다. 구약에서 욕망을 거부하고 의로운 삶을 추구했던 이들의 삶을 생각하면 나다나엘의 삶도 고단하기는 매한가지였을 것입니다. 소망이 주는 위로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삶이며 동시에 그 소망으로 인해 욕망의 시대에서 깊은 긴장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 소망의 구체적인 내용이 사십팔 절에 있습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구약의 배경을 알지 못하면 수수께끼 같은 말씀입니다. 중요한 단서가 열왕기상 사 장 이십오 절에 있습니다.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구약에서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하게 임한 시대의 상징입니다. 포도나무 아래에 있다는 것은 포도나무의 열매로 충분한 삶, 기쁨을 가리킵니다. 무화과나무 아래에 거한다는 것은 평화가 보장된 삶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나다나엘은 왜 무화과나무의 아래에 있었으며 무엇을 했던 것일까요? 그는 거짓과 폭력이 일상이 된 제국에서 제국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 나라의 상징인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기도했습니다. 이 점에서 나다나엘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를 바랐기에 위로였으며 제국 가운데 있었기에 큰 고통입니다. 그런데 끝을 알 수 없는 나다나엘의 소망, 그래서 더더욱 깊은 고통이었던 소망이 그리스도 안에서 비로소 완성될 수 있음을 성경은 증언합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소개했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입니다. 모세와 선지자는 성경에서 종종 구약 성경 전체를 의미합니다. 빌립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 성경이 약속한 그 메시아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누구보다 하나님 나라와 메시아를 갈망했던 나다나엘은 빌립의 말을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장했던 나사렛은 메시아를 예언했던 구약의 여러 말씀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지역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빌립의 강권으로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기는 했지만 여전히 깊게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기도하는 것을 보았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나다나엘의 가슴에 큰 공명을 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의 위로이자 고통이었던 소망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제국의 시대에서 쉽게 꺼내지 못했던 소망, 어쩌면 금기였을 그 소망을 예수님이 먼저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그제야 나다나엘은 빌립이 그에게 했던 말이 진실이라는 것, 그의 진정한 갈망을 아시는 분이 자신의 눈앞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예수님을 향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더 큰 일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다나엘의 소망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이 무엇인지 오십일 절에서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나다나엘의 소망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될 것이며 또한 그 소망은 우리를 하나님과 우리의 집으로 인도합니다. 오십일 절은 구약에서 야곱이 베델에서 보았던 꿈을 배경으로 합니다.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집에서 하늘과 땅은 분리되지 않고 서로 이어집니다. 하늘의 뜻은 땅에 이루어지며 땅의 갈망은 하늘에서 외면당하지 않습니다. 이제 나다나엘과 예수님이 만남이 우리에게 주는 약속과 위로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첫째, 그것이 무엇이든 진정한 갈망, 소망과 상상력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완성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상상과 소망은 끝이 없는 고통일 뿐입니다. 둘째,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소망의 끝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집입니다. 하나님의 집이기에 우리는 그 집에서 참으로 안전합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집이기에 익숙하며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아침을 시작하며 우리의 소망을 그리스도에게 고정합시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과 우리의 집을 기쁨으로 맞이합시다.